유튜브 모드 on. 아, 일단 일반 게임인데, 일반 게임이라고 유튜브에 올리지 말란 법 없잖아. 근데 이거 뭔데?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는 제가 예, 옛날 템을 한번 가볼게요. 옛날 시즌 사, 오 때가 미드마이 하던, 아 시즌 사 때 미드마이 하던 그때 그때 트리로, 예, 완전 옛날 템 트리 몰락이랑 이제 펜덴, 인피, 히드라, 어, 그때 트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히드라 버프 먹었으니까 한번 가볼 가치는 있을 것 같아. 뭐야? 아, 쉽게 안 나오네. 타워 맞으면 나올 줄 알았더만. 하, 선 시계 넘어요? 무빙. 으아, 쉬바나 노플. 아, 염병하네. 아, 진짜 그지 같은 건. 아, 진짜 씨발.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미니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씨. 쉬바나야, 내가 니한테 쌓인 게 좀 많아. 에이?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씨발. 응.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씨. Bottom 갔다 왔으면 궁이 없겠지? 그렇지. 일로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면을
보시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내려갔네? 이 새끼 라인 좀 포기했구나, 다이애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포의 운명은?
제압되었습니다.
미포의 운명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일로 오라고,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말파 온다. 어, 온다 마네.
학살 중입니다.
어, 왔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센데? 나쁘지 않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랄하고 있네. 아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펜타킬.
아유, 씨.
마무리.
야, 센데? 이거 진짜? 나쁘지 않은데? 아, 이건 갔다. 아, 이건 안 돼. <laughs> 이건 안 돼. 이거까지는 오바야. 내절이지. <laughs> 어, 여기다 히드라 갈 거예요. 예. 옛날 템트리. 이거 미드마이에요, 미드마이. 옛날 템트리니까 히드라 갈 거야. 아! 서해쳤어, 씨발! 아, 이거 그냥 히드라 버프 됐으니까 그냥 옛날 템트리 한번 실험해볼라 했는데.